긴장된다 진짜.
마음이 어떠세요?
이거 심장 진짜 빨리 뛰어. <laughs> 어, 진짜.
네? 대표님이세요? 안녕하세요, 컬렉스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컬렉스 시청자분들.
한 번 더 갈게요.
안녕하세요, 컬렉스 시청자분들.
안녕하세요, 컬렉스 시청자분들.
저는 이번에 블랙컴뱃 사에 출전했던 빡세 이진세 선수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블랙컴뱃 페더급 챔피언 군포스탄의 유짓수입니다.
네, 여러분 경기 끝난 지 이제 한 달도 안 지났는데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아, 저는 여태까지 그 몸에 좀 쌓여왔던 부상들이나 그런 것들이 조금 있어서 좀 치료도 하고 하고 있는 또 수업이라든지 뭐 시합 준비하면서 못했던 부분들 조금 채워가면서 훈련을 가볍게 하면서 좀 지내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제 제 닉네임답게 주짓수를 하면서 컨디셔닝 하고요. 카자흐스탄에서 이제 시합 있는 방어전이 또 있어요. 그래서 그 방어전을 위해서 열심히 또 훈련하고 있습니다.
블랙컴뱃 사도 나오고 여러 경기를 뛰어오셨을 텐데 밖에서 좀 알아보시는 분들이 좀 계신가요?
어, 굉장히 많죠. 옛날에는 이제 제가 뭐 프로 전적 오전이 있어도 어딜 가든 알아보시는 분들이 없었는데, 블랙컴뱃 시합을 뛰고 프로 오디션을 본 이후로는 식사할 때나 이렇게 돌아다닐 때도 한 번씩 알아봐 주세요, 꼭. 그 다음에 최근에 있었던 일인데, 떡볶이집에서 혹시 사 년 전에 저희 가게를 찾아와 주시 않, 않으셨냐고, 네, 이렇게 연락이 오시는 거예요.
음. 어.
그래서 어, 그때 사 년 전 일인데 저를 기억하고 계시구나.
오. 어, 나랑 똑같군. 사 년, 사 년?
어, 아, 그 사 년 전에 제가 그때 축구를 하고 갔었는데 제 등 유니폼에 유수영이라는 제 이름이 있었는데 그거를 보고 또 만두기를 보고 기억을 하시다가 어느 날 유튜브를 켜서 이제 블랙컴뱃이라는 시합을 보셨는데 그때 이제 제 얼굴과 제 만두기가 또 나오면서 예, 기억을 하시고 인스타로 이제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사 년. 어.
예, 그 정도로 좀 많이 알아봐 주시는 것 같아요.
프로 경기하면서 블랙컴뱃 나오기 전과 후는 완전 달라요. 길거리에서 마주쳤을 때 어린 친구들이나 이제 학생분들은 막 어? 존나 빡세다 막 앞에서 <laughs> 저한테 갑자기 초면에 존나 빡세다 막 이러고 막 갑자기 가시는 분들도 있고, 식사를 하러 갔을 때나 뭐 어디서 블랙컴뱃 나오신 분 맞죠? 막 약간 이러면서 먼저 인사도 건네주시고 좀 마-, 먼저 감사한 삶을 좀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 이후로는.
빡세 선수 트레이드 마크가 존나 빡세다 이렇게 하시잖아요.
네, 예.
그럼 존나 빡세다 이러면 호응을 해주시는 편이에요?
어, 제가 밖에서는 그렇게 안 하죠, 사실. <laughs> 아, 좀 이렇게 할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그때 마침 또 할 게 없어서 그냥 했던 게 약간 좋은 시선으로 봐주셔가지고 아시는 분들이나 블랙컴뱃 시청자분들이 좀 많이 따라 해주시고 이렇게 뭐 언급도 해주시는 것 같아서 좀 뭔가 기분 좋습니다. 예.
두 분 막 팬분들 만났을 때 팬 서비스 이런 거 혹시 해주시나요?
팬 서비스요?
네.
아니요, 저는 그냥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
어.
약간 그 정도?
<laughs>
근데 형님은 이렇게 존나 빡센 하루 화이팅 하세요. 약간 이렇게 하시면 또 좋을 것 같은데요?
아, 같이, 같이 어필을.
예.
어. 어, 근데 생각보다, 아, 그럼 막 요즘 어린 친구들이 좀 약간 <laughs> 활기가 넘쳐서 당황스러울 때가 있긴 있더라고요.
아,
예, 중고등학생들이나
경기도 앞으로 많이 있을 텐데 좀 고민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으세요?
저가, 네, 형님 먼저.
챔피언의, 챔피언의 고민.
상대를
음.
어떤 시, 어떻게 눌러놓고 어떻게 때릴지. 예. 제가 이기는 거는 확실한데 좀 어떻게 경기를 운영하고 어떻게 때릴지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음. 레슬링하고 이제 주짓수를 아예 엄청 못하는 편이 아닌데 시합일 때 이제 그런 게 한 번도 너무 타격적인 그런 걸 좋아하다 보니까 나오지 않았어서 그런 거에 대한 좀 좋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유짓수 선수랑 이제 경기를 하면서도 많이 또 더 성장을 했기 때문에 다른 뭐 누군가랑 붙었을 때도 좀 더 확실하게 저도 제압하면서 이기는 모습을 팬분들에게 보여드려야겠다. 타격만 강한 게 아니라 엠엠에이는 여러 가지 다 잘해야 되니까 체력이나 파워적인 부분에서도 뭐 밀리지 않는다. 약간 이런 거를 이제 좀 각인시키는 경기를 하려고 좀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두 분 다 이렇게 말씀을 들어보면은 자신에 대한 자존감이나 자신감이 굉장히 넘치신데 그런 건 어디서 나온다고 생각하세요?
음, 제 얼굴?
잘생겼어요. 어. <laughs> 야, 야, 이, 제, 저 며칠 전에 이 에피소드 하나 말씀드리자면 지, 여자 지인이 저한테 디엠이 왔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야, 근데 미안한데 너 상대 선수 혹시 여자친구 있니? 이렇게 여자 지인이. 그래서 제가 왜 그런 걸 너한테 왜 물어보는데 <laughs> 자기 이상형이라고 하면서 제 지인이니까 너를 응원하지만 나는 뭐 유짓수 선수가 잘생겼다 생각한다. <laughs> 그래서 어, 어.
어.
빡세 선수는 어디서 자신감이 나오세요?
어, 저는 몸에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제가 몸이 막 지방이 막 엄청 쌓였을 때는 자신감이 솔직히 그렇게 없거든요. 훈련을 열심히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몸이 따라오잖아요. 근데 거, 그 속에서 이제 저도 거울로 보면서 좀 그런 걸 느끼, 느끼는 것 같습니다.
아, 저 한 가지만 더 자신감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 바이퍼가, 예, 그 친구가 진짜 자신감이 넘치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좀 보고 저도 배우려고 많이 하는데, 근데 다른 것보다도 이제 바이퍼가 저한테 형, 형 진짜 잘해요. 형 진짜 이길 수 있어요. 다른 사람이 얘기했을 때보다 뭔가 바이퍼가 얘기하면은 아, 나 진짜 잘하는구나, 그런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이상하게. 그래서 바이퍼의 한마디? <laughs>
컬렉스에서 글러브랑 쇼츠를 같이 경매 상품으로 했잖아요.
예.
네.
그래서 여러분 격투기 선수 생활하면서 이 장비, 장비들도 굉장히 중요한가요?
예, 장비 엄청 중요하죠.
예를 들어서 좀 설명드리면, 이게 군인분들도 이제 자기 총이 있잖아요. 저도 이제 저한테 맞는 글러브가 있고, 아, 이 글러브 끼면 뭔가 미트가 잘 쳐질 때도 있고 스파링이 더 잘 될 때도 있고, 약간 그런 것처럼 좀 이렇게 제 땀이 온전히 다 들어가 있는 물품이다 보니까 좀 더 애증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걸 딱 꼈을 때 뭔가 더 자신감이 생기고, 오히려 엄청 비싸다고 이렇게 좋은 것보다는 제가 항상 사용했던 그런 물품들이 조금 더 저에게 자신감과 편안함을 주지 않나.
음, 음,
그래서 선수들에게는 좀 그런 게 또 중요한 것 같습니다.
뭐 선호하는 브랜드 이런 게 있으신가요?
음, 아무래도 지브라?
선호하는 브랜드. 지브라.
예, <laughs> 어, 딱 아시네요.
어, 어, 지브라 좀 편한 것 같습니다.
네.
요즘에 좀 선수들 사이에서도 많이 쓰는 것 같고.
저희 이제 또 블랙컴뱃 메인으로 이제 글러브 같은 거나, 예, 정강이 보호대 같은 거나, 예, 오디션 할 때 썼던 이제 지브라 매트라든지 그런 게 이제 되게 편안하고 다치지 않게 보호도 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신가드나, 아, 좋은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엠엠에이 하다 보면은 글러브, 그 다음에 정강이 보호대, 그 다음에 핸드 랩, 그 다음에 무릎 보호대, 발목 보호대, 예, 헤드기어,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한번 다치게 되면 훈련을 못 하잖아요.
헤드기어. 아, 이게 끝도 없지. 못하지.
예, 애초에 관리를 해야 됩니다.
해야 돼.
되게 많이 들어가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쵸.
몸이 재산이다, 몸이. 저희는.
저희가 또 몸을 계속 사용하게 되면 관절이 나이가 들면 약해지니까 그 이 저희가 좋아하는 이 운동을 좀 오래 하기 위해서 최대한 부상 방지를 하면서 운동을 하는 게 맞기 때문에 그 용품이 굉장히 많습니다.
<laughs> 그, 그,
예, 중요하고.
중, 아, 막 중요해졌죠. 예.
네.
그럼 이번 그 블랙컴뱃에서 사용했던 글러브와 쇼츠는 좀 장비가 어땠어요?
저는 너- 너무 편했습니다. 이쁘고.
제가 이제 카자흐스탄 시합도 가보고 아부다비 시합도 가보고 일본 시합도 갔었구나. 이렇게 해외 시합도 많이 가보고 했는데 다른 단체 가면은 글러브가 사이즈가 제 사이즈인데도 공간이 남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그런 거 없이 타이트하게 잘 맞긴 맞는데 손 움직임도 굉장히 편해서, 그리고 다른 단체 보면은 여기가 다 막혀 있는데 손바닥이, 이번에 지브라 그 글러브는 이쪽이 뚫려 있어 가지고 이렇게 쥐기도 편했어요. grappling을 제가 하는 입장에서. 그래서 그 부분이 좀 저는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 저희 컬렉스 옥션에서 여러분들이 썼던 글러브랑 쇼츠가 상품이 올라왔는데 보셨나요 혹시?
봤습니다.
봤죠.
잘 통하네.
네. <laughs> 깜짝 놀랐던 게 컬렉스에서 이제 올라온 상품들이 저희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이제 다른 축구 선수분들 것도 많이 있었는데 저희가 아무래도 갓 시합을 뛰어서 그런지 금액이 높은 거예요.
<laughs> 음.
네, 다른 축구 선수 유명하신 분들 것보다 이제 금액이 높아서, 그래서 일단은 아, 이런 분들과 함께 내 글러브와 팬츠가 올라갔다는 거에 되게 영광스러웠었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높이 올라가 있어서 되게 자랑스러웠습니다.
어, 아, 좀 신기했어요.
예.
뭔가 그 전까지 그런 거 프로그램 아이템 같은 게 없었는데 이런 진짜 먼저 이렇게 해주시고 하니까 뭔가 좀 신기하기도 하고 뭐 제 자신에 대해서 좀 약간 자랑스럽기도 하고 <laughs> 좀 그랬던 것 같습니다.
아, 그쵸. <laughs>
예상했던 낙찰가는 두 분이 얼마나 가셨어요?
아, 낙찰가는 처음 시작이 만 원이었잖아요. 저는 오십만 원?
어, 저는 솔직히, 아, 이거 개인적인 생각 말해도 되나요?
<laughs>
저는 만약에 아무도 안 사시면 <laughs> 제, 제 동생한테 사라고 해야 되나?
아,
<laughs> 약간 아무도 안 사실 수도 있으니까.
음, 아,
근데 어, 생각보다 많이 또 관심도 많이 가져주시고 전체적인 그 블랙컴뱃 포에 뛰었던 모든 선수들께 다 올라가면서 검정 대표님 것까지 이제 보니까 와, 검정 대표님은 검정 대표님이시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알게 된 <laughs> 엄청 금액이 엄청 높으시더라고요.
음, 네.
두 분 다 다행히도 낙찰이 되셨는데, 근데 낙찰자분들이 좀 궁금하진 않으세요?
네.
아, 궁금하죠.
궁금하죠. 궁금하죠.
네. 그 바이퍼는 그 인스타로도 이렇게 연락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바이퍼가.
오.
근데 이제 왜 저 낙찰하신 분은 왜 연락을 안 주시지? 약간 그런 생각, <laughs> 그런 생각은 하긴 했습니다.
어, 저도 엄청 궁금하고 저도 이렇게 엄청 막 찾, 막 찾고 싶고 제가 이렇게 막 이렇게 해야 되는 건지 이렇게 좀 어려운 부분이니까 저도 한번 만나 뵙고 싶긴 하죠.
네.
그래서 이번에 저희 컬렉스가 두 분 글러브 낙찰하신 분과 전화할 수 있는 기회를 저희가 마련해 드렸거든요.
어,
아,
전화 괜, 괜찮으세요? 가능하세요?
아, 좋습니다.
어, 그럼요. 안 그래도 닉네임은 제가 확인했거든요. 무지수님.
아,
예. 저희가 이제 유짓수다 보니까 무지수로 하셨는데 성이 무신지 아니면 주짓수라는 걸 안 해봐서 무지수인지, 예.
무지수. 어, 타격가?
타격가신지 그런 게 좀 궁금하긴 했었습니다.
<laughs> 어, 어, 긴장돼. <laughs> 긴장된다, 진짜.
아, 마음이 어떠세요?
이거 심장 진짜 빨리 뛰어. <laughs> 어, 어, 진짜.
심장 너무 빨리 뛰시는데. <laughs>
조금 이따 전화해야 될 것 같은데.
음.
예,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유짓수 선수.
유짓수 선수 먼저.
<laughs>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여기 컬렉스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네. 다름이 아니라 저희가 유짓수 선수 지금 오셔가지고 어, 여기 지금 전화 연결해드리려고 하는데 괜찮으실까요?
네네네. 네네네. 네네. <laughs>
<clears throat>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유 선수. <laughs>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이세요?
네네. <laughs>
아, 진짜요?
네. 어, 사실은 제가 이거 당, 낙찰을 받고 싶었던 게, 어, 되게 유짓수 선수한테, 유수영 선수한테 굉장히 의미 있는 물건일 것 같아서,
예. 아, 진짜, 아, 제가, 예.
어, 그래서, 그래서 나중에 저는 추후에 유에프씨랑 뭐 더 큰 무대를 뛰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
네.
어, 그때, 그때도 꼭 블랙컴뱃을 잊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이거 나중에 만나면 드리고 싶었거든요.
와, 와, 지금 저 너무 감동받아가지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laughs>
와, 근데 진짜 제가 상상도 못했거든요, 대표님.
아, 아닙니다. <laughs> 보통 격투기 선수에게 글러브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와, 이거.
블랙컴뱃에 지금, 어, 두 개의 챔피언이 되셨고 더, 더 높은 곳을 가고 계시고 있어서 그 첫 번째 시작에 이제 컬렉스랑 함께하는 의미 있는 행사에 저도 참여할 수 있어서 되게 감사했고, 또 그 글러브를 또 나중에 유짓수 선수가, 어, 지금 현재는 체육관을 운영하고 계시지는 않, 않으시지만 뭐 나중에 또 체육관을 하시거나 이럴 때도 간직하셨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제가 낙찰받고 싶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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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가치를 어떻게 보시는지와 그 다음에 앞으로 제가 어떤 선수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부분을 마지막으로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뭐 감히 말씀드리기 어려운 부분인 것 같긴 한데, 저는 이미 뭐 유짓수 선수 지금 전 뭐 세계로 가, 가, 가고 계시고 만화의 주인공처럼 뭔가 진짜 세계로 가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음, 그 길에서 그냥 또 묵묵하게 제삼자로서 응원하고 싶고, 근데 행복하게 운동하시면 좋겠고, 계속해서 군포스탄에서 또 바이퍼 선수랑 또 찐케미 보이시면서 재밌게 운동하시면 좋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너무 일단은 구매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행복하게 운동하면서 정말 만화의 주인공처럼 세계로 뻗어나가 어, 한국을 빛내는 그런 진짜 세계적인 선수가 되도록 정말 열심히 훈련하겠습니다. 아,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어, 와, 진짜 대표님 나오실지 진짜 꿈에도 몰랐는데 제 글러브와 팬츠 두 개 같이 구매하신 거죠, 대표님?
네네, 둘 다 저 유짓수 선수가 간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아,
네, 그래서 구매했습니다, 사실은.
제가 나중에 시합 나갈 때마다 챙겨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해외 시합에 나가거나 그럴 때 글러브와 팬츠 보면은 내가 여기서 절대 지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어, 그것도 멋질 것 같습니다. 아, 멋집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대표님. 예, 소고기 한번 제가 사겠습니다, 대표님.
아, 너무 좋죠.
예, 조만간 또 연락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좀 약간 어안이 벙벙한 느낌이어가지고 <laughs> 진짜 깜짝 놀랐어요, 리얼로. 아, 한 가지 여쭤보고 싶은 거 있었는데 그 닉네임이 무지수 맞냐고.
아까 저도 말을 했는데 뭔가 껴들면 안 될 것 같아서 아니한 것 같아가지고.
아, 아, 제가 한번 나중에 다시 한번 여쭤본 다음에 제가 이 영상 올라갈 때 댓글로 남기던가 하겠습니다.
음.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여기 컬렉스인데요. 예, 예, 여기 빡세 선수 옆에 계셔가지고 전화 바꿔드리려고 하거든요. 예.
아, 이 분만 있다가요? 예, 알겠습니다. 예.
더 긴장되게 만드시고.
아, 근데 이게 통화음이 연결될 때 약간 옛날 그 방송 중에 고향 친구 찾는 그런 방송 있었잖아요.
<laughs> 아,
티비는 사랑을 싣고 이런 거.
예, 티비는 사랑을 싣고 약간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어우, 예, 진짜 긴장이 됩니다.
아, 어, 어, 긴장된다. 이게 지금 갑자기 머리가 하얘집니다. <laughs> 이런 거 있으면.
뭐 경기 어떻게 보셨나요?
네, 안녕하세요.
아, 여보세요. 여기 옆에 빡세 선수인데 전화 바꿔드려도 괜찮을까요?
오케이.
네, 괜찮습니다.
아, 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아, 안녕하세요. 빡세 이진세 선수라고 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아, 혹시 제가 뭐 여쭤보고 싶은 게 몇 가지 있는데 여쭤봐도 될까요?
네, 네네. 예.
혹시 제 물품을 구매하신 이유가 <laughs> 어떻게 되실까요?
<laughs> 글러브요?
네네. 어, 너무 감사해서.
네. 아, 그냥 저도 그 블랙컴뱃 보고 나서 이제 빡세 선수님 알게 됐는데 그 이후에 또 이제 영상 같은 거 많이 찾아보면서 장윤태님 그 유튜브인가?
예. 네네. 아, 예.
그 촬영하셨더라고요.
아, 네, 맞습니다.
그거 보고 이제 더 이제 팬이 돼가지고 그 그렇게 이제 또 선수님한테 빠지게 되면서 이제 또 구매하게 됐어요.
아, 감사합니다. 어. 아, 감, 감사합니다. 또, 아, 몇 가지 더 <laughs> 여쭤봐도 될까요? 어, 어, 앞으로 저의 가치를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고 제가 어떤 선수가 됐으면 좋겠는지에 대해서 좀 궁금해서.
네네. 네. 네. 가치는 일단 무한한 가치 아닐까요? <laughs> 그 국내 최고의 선수 되셔가지고 유에프씨까지 진출하시고 널리 이렇게 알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감- 감사합니다. 아, 예. 어, 감사합니다.
<laughs>
아, 진짜 너무 힘이 나네요. 최근에 이제 저 이제 블랙컴뱃에서 두 경기를 했는데 또 그 경기에 대해서는 혹시 어떻게 보셨는지.
아, 이번에 그 유짓수 선수랑 하셨던 경기는 조금 빡세 선수님의 그 본연의 그런 스타일이 안 나와서 좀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
네. 아, 맞습니다. 저도. 마, 마지막으로 이제 또 저에게 또 바라는 점 같은 거 혹시 있을까요?
어, 바라는 점은 뭐 팬으로서는 당연히 그 부상 없이 계속 승승장구 하셨으면 좋겠고요.
아, 네.
뭐 또 기회가 되면 한번 또 뵈고 또 뭐 같이 운동 한번 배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저, 뭐, 저 정말 감사하죠.
<laughs>
아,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저, 저 한 번만 바꿔주시면 안 돼요?
어, 예, 예, 자, 저 옆에 유짓수 선수가 있- 있거든요.
네, 유짓수 선수요?
한번 통화 가능. 예, 유, 저랑 마지막 경기, <laughs> 경기했던 상대입니다.
아, 네.
<laughs> 예, 한번 전화 한번 연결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예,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네. <laughs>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저도 앞으로 열심히 해가지고 더 멋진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아, 지금도 너무 멋지신 것 같은데요. <laughs>
아, 다음에 한번 빡세 형님이랑 운동 같이 한다고 하셨잖아요. 괜찮으시다면 저도 같이 해가지고 괜찮으신가요?
네. 아, 저는 너무 좋죠. <laughs> 안 그래도
아,
네.
유짓수 선생님 그 주짓수 경기도 제가 다 챙겨보고 있습니다.
아, 정말요?
와.
네.
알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다음에 예, 운동 같이 할 수 있으면 찾아뵙겠습니다.
새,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저도 잠깐
<laughs>
어, 잠시만요.
전화 좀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컬렉스의 연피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혹시 세 분이 운동하러 갈 때 촬영 가도 괜찮을까요? <laughs>
<laughs> 그, 거의 이제 빡세 선수님이 같이 운동 시켜주셔야 <laughs> 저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저는 뭐 무조건 좋습니다.
네, 무조건 좋다고 하시는데 만약에 성사가 된다면 저도 같이 찾아뵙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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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화해보니까 어떠셨어요, 두 분 다?
그 저의 글러브나 화이트 쇼츠를 정말 높은 가격에 구입을 해주셨는데 저를 생각해 주시는 가치라는 게 좀 느껴져서 정말 더 열심히 운동하고 더 좋은 모습 보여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나고 정말 힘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
음, 아, 저도 약간 아, 진짜 아, 아쉬웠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게 아, 정말 동기부여를 다시 또 얻고 가고 좋은 기운을 얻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저희 컬렉스와 또 옥션 상품을 진행하게 되실 수도 있는데 앞으로 어떤 행보를 이어나가실 건지.
지금 잡혀있는 게 벌써 올 여름 때까지 시합이 다 잡혀 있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또 하면서 컬렉스에서 저의 제품들을 또 이렇게 내놓았을 때 그 많은 분들이 아, 유짓수 거다, 내가 간직하고 싶다라고 이렇게 느끼실 만큼 초심 잃지 않고 열심히 하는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제가 컬렉스랑 옥션을 같이 진행하면서 여기저기 한번 찾아봤는데 무명 시절에 마이클 조던 분이 입으셨던 유니폼이 십오억에 낙찰됐다고 하는 걸 제가 봤거든요.
아,
그 부분에 있어서 좀 많은 영감도 얻었고 저 또한 이제 격투기 쪽에서 그런 선수가 되기 위해서 더 노력할 거고 그렇게 꼭 되고 싶다는 마음이 더 커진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국내 최초 수집테크 컬렉스 많이 사랑해 주시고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예, 많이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예, 감사합니다.
<laughs>